안녕하세요. 스스로 투자 스투TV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은 네이버 금융활용 꿀팁 세 번째 영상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꿀팁 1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한독 크린텍을 네이버금융 종목 분석 보기를 활용하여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재무 분석은 거래를 회사를 찾는 과정이다 라는 내용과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 관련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현금흐름표와 ROE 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현금흐름표네요. 현금흐름표가 헷갈리시는 분은 이렇게 해보세요. 좋은 회사는 영업활동 현금흐름은 플러스, 투자활동은 마이너스, 재무활동은 마이너스 라고 일단 외우신 후 이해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좋은 회사는 영업활동을 통해 돈이 들어올 테니 영업활동 현금흐름은 플러스고, 지속적인 사업을 위해 공장, 신사업 등의 투자에 돈이 나갈 테니 투자활동 현금흐름은 마이너스입니다. 재무활동은 은행에서 돈을 빌리고 갚는 것을 말하는데요. 좋은 회사는 당연히 돈을 잘 벌 테니 은행 부채를 갚겠죠. 돈을 갚는 것은 돈이 나가는 것이니 마이너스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한독 크린텍의 현금 흐름표를 보겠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모두 플러스 좋습니다. 투자활동 마이너스 좋습니다. 그런데 재무활동이 플러스인 경우가 있군요. 이러면 바로 나쁜 기업일까요? 기업이 성장할 때는 투자할 곳이 많아 내부자금 이외에 은행 차입금을 더 일으켜 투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정도는 충분히 이해되는 상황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좋은 기업은 이미 안정적인 사업을 영위하는 케이스이고, 급성장하는 기업은 다른 양상을 보이겠죠? 내용을 이해하고 해당 기업의 상황에 맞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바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과 당기순이익 또는 영업이익의 경향입니다. 이 경향이 비슷한 회사는 재무도 믿을만하고 사업도 별 문제 없다는 것을 말해준답니다. 이 차이가 크다는 것은 매출 채권이 회수가 안 되건 감가상각비 적용의 문제든 뭔가 사연이 복잡하다는 뜻이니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특히 당기순이익은 플러스인데 영업현금 흐름은 마이너스인 회사는 향후에 문제가 생길 여지가 큽니다. 반대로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인데 현금 흐름은 플러스인 경우는 일시적인 문제로 재무상 손익은 마이너스를 찍었지만 기업은 여전히 현금을 잘 창출하고 있기 때문에 재무적 이슈만 없어진다면 흑자 전환하며 주가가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자 발생 부채는 매우 유용한 정보입니다. 부채에는 이자를 지급하는 차입금도 있지만 직원이 나중에 받을 퇴직금, 거래회사에 지급할 매입 채무, 거래 상대방으로부터 받는 선수금 등 이자를 지급하지 않는 부채 항목도 많습니다.
제조업은 상식적으로 부채가 적은 게 좋겠지만 금융이나 어떤 비즈니스는 부채가 많을수록 수익성이 좋아지는 업종도 있답니다. 그래서 단순히 부채가 높은 회사를 거르는 것은 좀 경솔할 수 있고, 이렇게 이자 발생 부채를 떼어내서 안전성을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이버 금융에는 이렇게 친절하게 있으니 정말 편합니다. 나중에 기회 있을 때 부채는 조금 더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독은 자기 자본은 380억 정도인데 이자 발생 부채는 36억으로 10% 정도에 불과하네요. 영업이익률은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이고 순이익률은 매출액 대비 당기순이익의 비율입니다. 한독크린텍은 10%대 초반이면 괜찮은 수준입니다. 제조업에서 영업이익률은 간접적으로 기술과 시장의 진입장벽을 의미합니다. 경쟁자보다 기술이 좋으면 마진을 높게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 아래에 ROE가 있네요. ROE는 자기자본 수익률이라고 하고 당기순이익을 자기자본으로 나눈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당기순이익이 100억인데 자기자본이 1000억이라면 ROE는 10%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투자한 자본 대비 수익률을 ROE라고 합니다. 우리의 투자 수익률도 ROE로 표시할 수 있겠죠? 우리가 돈 1억을 예금하고 이자 200만 원을 받았다면 우리의 ROE는 2%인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자본을 활용하여 어떤 사업을 안 하고 은행에만 투자해도 ROE가 2%가 나오고 괜찮은 배당 기업에 투자한다면 5% 이상도 나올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회사의 ROE가 2%라고 한다면 그 기업은 사실상 사업할 필요가 없는 거죠. 회사의 순자산을 은행에만 맡겨도 2%는 나올 텐데 말입니다. 이렇듯 ROE는 회사의 자기 자본을 얼마나 잘 활용하여 기업을 운영하였는가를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지표로 경영자의 성적표라 할 수도 있습니다. 투자할 때 재무에서 딱 한 가지 지표만 보라고 하면 ROE를 뽑을 정도로 투자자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ROE는 통상 부채를 사용하면 높아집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보세요. 여러분이 본인 돈으로 100만원짜리 자판기를 하나 운영해 10만원을 벌면 부채 비율은 0%, ROE는 10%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여기서 은행에서 100만원을 차입해서 자판기를 총 2대 운영하면 1년에 20만원을 벌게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은 부채 비율은 100%가 되는 대신 ROE는 이렇게 20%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듯 적절한 부채는 ROE를 좋게 해줍니다. 하지만 일부 기업은 과도한 부채를 사용해 ROE를 높이기도 하기 때문에 ROE를 볼 때 차입금이 과도하지 않은지 항상 함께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한독은 20%가 넘는데 매우 좋은 수치입니다. 통상 15%를 넘으면 좋다고 하니까요. ROE는 너무 중요하니 나중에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밑에 ROA가 있네요. ROE는 당기순이익을 자산으로 나눈 겁니다. ROE와 흡사한 개념이고 자산을 얼마나 잘 활용하여 이익을 창출했나 보여줍니다. 부채 비율은 부채를 자기 자본으로 나눈 것이고요. 한독은 31%로 좋습니다.
자본 유보율은 정상적인 기업이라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 수치니 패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남은 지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세 줄 요약입니다. 첫째, 영업 현금 흐름과 당기순이익 또는 영업이익의 경향이 비슷한 회사가 좋다. 둘째, 업종에 따라 부채가 높다고 다 나쁜 회사가 아니니 이자 발생 부채 항목을 꼭 체크해보자. 셋째, ROE는 회사의 경영 능력을 체크할 수 있는 최고의 지표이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스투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